이건 중앙은 못 가겠군요. 대놓고 가면 무조건 물립니다. 뭐야, 렉. 아. 앞에 일단 티엔이고요. 티엔 결국 좀.
대단하네.
한번 이번 턴 살짝 밀어볼게요. 오, 아이작 왔군요. 일단 뗍니다. 네.
기어 해제.
토스가 없어가지고. 오씨. 이거 한타 한번 참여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토스 장풍. 이걸 노렸습니다. 아, 근데 터졌네요, 우리 팀.
보이지 않아.
뭐야, 아니, 집, 아니! 와, 개쓰레기 평, 와, 나 진짜 개, 손발이 떨리고 눈물이 날 정도네. 와, 억울하다, 억울해. 개씨, 용신 캐릭터 진짜. 이번 타운을 좀 밀어줬으면 좋겠는데. 아유, 아, 잡았습니다. 에, 이번 타워 살짝 밀게요, 어거지로. 그리고 일단 뗍니다. 우. 일단은 적팀이 로라스였죠? 네, 로라스도 되고. 이거 토스 박아야겠죠. 어우, 잠깐만. 아, 근다. 칠 수 있나요? 됩니다. 일단 내가 헬레나 뺐어요, 한타에서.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오케이, 저 새끼 잡았죠. 요망한, 저, 잡고 있나?
방어 지원을 요청합니다.
저기, 저기로 찍었네. 바로 배달해 볼게요. 아, 근데 안 되겠네. 이거 안 되겠네. 어, 놔주고, 저 테러 하겠습니다. 예, 이거 한타 망했어요. 한타가 망해버렸군요. 이러면 테러죠.
용서해 줄래?
예, 이제 바꿔 잽니다. 예, 째는 척 하다가 그냥 다시 갈게요. 그냥 바꿔 뒤질게요. 예, 바꿔 뒤지겠습니다. 최대한 그냥 시간 끕, 끕니다. 예. 최대한 끌어줘요. 리세스 빨았으니까 도망칠 수 있을 겁니다. 쭉, 쭉 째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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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잽니다. 티엔 어그로 끌었다가 갔나요? 오케이. 티엔 절로 빠졌죠? 그럼 다시 사 번 타고 가는 겁니다.
방어 지원을 요청해.
얘, 가-, 얘랑 같이 이렇게 해주고, 아니, 아니, 된다 키고. 예, 같이 넘어뜨려주고 계속 칩니다. 잠깐만요. 와, 호자.
악몽.
메리 돌리면 돼요. 아까운데 그냥 빼겠다. 아, 잠깐만. 한번 살아볼까? 이거 지금 바로 이렇게 할 시간 없고, 어디 가냐면 오 번 타워 갑니다. 오 번 팀 보고 빼라고 한 다음에 그럼 타워 갑니다. 빼야겠다.
이건 아닌 것 같대. 발라버리겠다 아니겠나?
네, 한번 가볼게요. 어, 아, 까비. 빠르네. 빠르다, 빨라.
농어 중국 나이트.
먹었네. 오케이, 그럼 간다. 오케이, 입맛 따고요. 풀프 한번 먹어보고, 한타에서. 오케이.
보고 싶.
앙, 이거, 씨. 나한테 왜 그럽니까? 전투의 크라. 살짝 뺐다가.
꿈속으로. 난
오! 오! 뭐야? 뭐죠?
날 버리지 마.
저 헬레나 잡아. 점, 점. 가자, 가자, 가자.
대단한.
아, 잠깐만. 슈퍼맨 오한마 맞았어요. 아니, 오한마를 슈퍼맨처럼 쓰는 거 에바 장수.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가자, 가자. 또 가자. 오케이. 요번 판은 약간 그 한타도 좀 많이 해준 도북이네요. 이게 토스 장풍이 생각보다 상향 체감이 조금 됩니다. 제가 몇 판 해봤는데 그 안 맞을 거리에 있는 애도 그거 토스 장풍으로 맞더라고요. 토스 장풍이 나름 괜찮긴 합니다. 그런다, 에, 그렇다고 캐릭터가 막 눈에 띄게 좋아진 거 아니에요. 그냥 토스 안 맞을 게 조금 맞고 이런 겁니다.